大家好, 안녕하세요. 최신 개정 HSK 사 급 한권으로 끝내기 서희주입니다. 이번 시간은 연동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연동문 같은 경우는요, 지금 글자에서 볼 수 있듯이 동사가 연달아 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동사가 한 문장에 여러 개가 출현을 하기 때문에 그 동사의 순서들을 잘 잡아주셔야 해요. 그래서 대표적인 저희 주요 연동문 문형을 보면 간다라는 취를 사용해서 어디로 간다, 무엇을 하러. 그러면 지금 취 동사 하나, 그리고 행동하는 뭔가 동사 하나가 또 출현을 하는 거겠죠. 일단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형들 저희가 한번 자세히 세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방금 전에 봤던 저희 간다라는 취를 사용해서 연동문을 만들 때 일단은 간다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요? 어디로 가는지 그거에 대한 목적어가 출현을 하겠죠. 그래서 A로 가요. 일단은 A로 간다라는 문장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그 장소에 가서 B라는 행동을 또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 순서가 바뀌면 안 되죠. 어떻게 돼요? 가서 이 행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간다 A로 그리고 B를 한다 해서 문장을 잘라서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해석하실 때는 B하러 A에 간다 라고 자연스럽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예문을 보시면 我明天要去大使馆办签证. 나는 내일 간다 나왔어요. 어디로 가요? 大使馆 대사관으로 간다. 일단 문장 하나 끝났죠. 그리고 나서 办 하면은 뭔가 수속하는 그런 동사예요. 수속을 한다, 발급을 받다라는. 그래서 발급을 받을 거예요. 무엇을? 签证, 비자를 발급을 받는다라고 해서 동사 하나 나왔고 동사 두 개 나왔어요. 그러면 저희 비자 발급 받으러 가서 발급을 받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순서는 간다 대사관, 그리고 발급받는다 무엇을? 비자를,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나는 내일 비자를 만들러 대사관에 要 갈 것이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석은 해주시면 돼요. 순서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 다음 문장을 보시면 이번에는 용을 사용한 문형을 볼 거예요. 용 같은 경우는 사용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랬을 때 A를 사용해서 B를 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해석은 그래서 저희가 굳이 A를 사용해서 B를 한다 라고 하지 않고 A로 B를 한다 라는 문장을 만들게 되는데, 작문하실 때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예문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쓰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일단은 용을 사용해서 他用铅笔写字.
그녀는 用铅笔 하면 연필을 사용하는 거죠. 그렇죠? 연필을 사용해서 어떤 동작을 해요? 写字, 글자를 쓴다라는 문장이에요. 그랬을 때 굳이 저희는 사용해서를 하지 않고 연필로 글씨를 쓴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해석이랑 조금 중국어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이렇게 무언가를 사용해서 도구나 방식을 사용해서 하는 것들은 용을 사용해 주시면 된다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먼저 사용을 해야 글자를 쓰는 거니까 순서도 用 앞에 써주시고 뒤에 写라는 동사 붙여주시면 되는 거겠죠. 다음 문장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나온 단어는요, 带. 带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드는 동작을 나타내죠. 그쵸? 뭔가 이렇게 들거나 내가 가지고 가거나 사람을 데리고 가거나 할 때 带라는 단어를 써요. 그래서 사람도 될 수가 있고 뒤에 사물도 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A를 가지고 A를 데리고 B라는 행동을 한다라는 그런 문장을 만들 수가 있어서 예문 보시면 爷爷常常带孙子去公园散步. 할아버지는 자주 带 데리고 가요. 누구를? 孙子, 손자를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또 뭐 해요? 去公园散步. 공원에 가서散步, 산책을 합니다. 지금 순서 잘 보셔야 돼요. 손자를 데리고 공원에 가서 산책을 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그 순서, 흐름의 순서대로 보시면 돼요. 시간이 흘러가는 순서대로 손자를 데리고 공원에 가서 산책을 한다. 이렇게 배열해 주시면 되겠죠. 사람이 이렇게 带 뒤에 올 수도 있고 사물이 와서 그것을 가지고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我带着电脑去咖啡厅. 나는 무엇을 가지고? 컴퓨터를 가지고 어떻게 한다? 카페에 간다 라고 해서 일단은 가지고 들고, 그쵸? 들고 어디로 가요? 카페로 가는 행동을 하겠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걸 데리고 뒤에 있는 행동을 한다. 저희 带에 관한 문장 살펴봤어요. 그래서 이런 연동문은 지금 보시면 술어가 여러 개가 출현을 하고 있죠. 두 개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뭐 세 개, 네 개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랬을 때 저희가 부사라든지 조동사는 어디에 위치해 주시면 되냐 하면 일단은 술어 앞에서 꾸며주는 부사어, 그쵸? 이 자리에 지금 부사나 조동사가 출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술어가 되게 여러 가지예요. 연동문은, 그쵸? 그랬을 때 저희는 첫 번째 동사 앞에 일반적으로 위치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술어가 여러 개이기 때문에 여기에도 놓을 수 있지 않나요? 하시는데 일반적으로는 어디에? 첫 번째 동사 앞에다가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去랑买 두 개의 술어가 보이는데 저희는 앞에 부사를 넣어준 거죠. 그래서 문장을 보면 他经常去百货商店买家具.
그는 갑니다. 백화점에. 가서 뭐예요? 가구를 사는 거죠. 가서 삽니다. 일단 순서 잡아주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부사가 남아있어요. 그러면 어디로? 첫 번째 술어 앞으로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자주 이렇게 합니다. 두 번째도 볼게요. 他没出去看表演. 그는 나가지 않았습니다. 무엇을 하러? 공연을 보러 나가지 않았습니다. 했을 때 지금 出去 나가다. 나가서 보는 거죠. 그쵸? 나가다와 看 본다라는 술어 두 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저희는 첫 번째 동사 앞에다가 부사를 붙여주시면 되겠죠. 마지막 볼게요. 我要去医院打针. 나는 갑니다. 어디로? 병원에 갑니다. 그리고 가서 뭐예요? 打针, 주사를 맞다 라는 동사죠. 지금 마찬가지로 술어 두 개, 동사 두 개 출연을 했어요. 그랬을 때 저희는 나머지 조동사가 남아있으면 부사어에 넣어줘야 하니까 첫 번째 술어 앞인, 그쵸? 去 앞에다가 要를 넣어서 나는 주사 맞으러 병원에 가려고 합니다 라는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연동문에서는 지금 중요한 게 동사가 연달아 나오기 때문에 그 동사들의 순서 잡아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부수적으로 부사나 조동사가 출연을 하면, 그쵸? 일반적으로 첫 번째 동사 앞에 놓는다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